네. 제가 정말 레드카펫에서 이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BTOB 여러분 어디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네. 자, 여러분도 역시 좀 가깝게 붙어서 서주시고요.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왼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에도 카메라가 많이 있습니다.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도 몸을 살짝 틀어주실까요? 네, 역시 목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의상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골든 포춘 쿠키 진행을 할 때 어떤 분이 한 분 제 옆을 쓱 지나가셨는데 너무 눈이 부셔서 제가 어떤 분이지 하고 차마 얼굴을 못 보고 그냥 옷만 봤는데 BTOB 여러분이셨습니다. 오늘 어떻게 준비를 하신 건가요?
서해에서 잡은 신선한 갈치로 예, 자연 친화적인 예, 컨셉을 예, 또 이제 자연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요새. 예. 그래서 이제 약간 살짝 그 바다 느낌으로, 갈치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갈치 느낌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기 멤버분들 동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성진 씨 동의하세요? 갈치? 네, 갈치. 동의하세요? 네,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
글쎄요, 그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아이디어라, 예, 직접 잡아오셨거든요, 서해에서. 예, 그래서 예, 박수! 아!
네, 그런데 아마 BTOB 여러분이 아니셨으면 이 갈치 의상을 소화를 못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옷 입고 이제 무대 하실 거죠? 어떤 무대 준비하셨나요?
예, 오늘 갈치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바치는 무대고요. 예, 이제 저녁 식사로는 갈치조림 추천해 드립니다. 예.
또 은광이 형이 이제 갈치 묘사 한번 준비했는데 갈치 묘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엉겁결에 은광 씨가 나오셨어요. 뭐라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갈치, 갈치. 제가 정말 레드카펫에서 이런 모습을 보게 될 줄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만큼 BTOB 여러분은 늘 상상 그 이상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오늘 시상식 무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